솔직 리뷰, 너트리 고구마 스틱과 떡, 빙수 조합, 간식과 식사 대용으로 어떨지 꼼꼼히 살펴봅니다. 맛과 가성비, 활용법까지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. 5위입니다. 고소한 너트리 고구마 스틱 500g, 달콤한 고구마의 풍미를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10% 할인된 가격으로 7,940원에 만나보세요. 맛있는 간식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호미담 영양찰떡, 건강하고 든든한 아침 식사. 저염저당으로 더욱 건강하게 즐기세요. 보리현미의 풍부한 영양과 찰떡의 쫀득함을 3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갓 쪄낸 듯 쫄깃한 콩쑥개떡 16개 입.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 간식 걱정 끝. 부드러운 쑥과 고소한 콩의 조화가 환상적이에요. 지금 바로 9,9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, 부국 빙수제리 10개로 풍성한 팥빙수를 즐겨보세요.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, 친구들과 함께 시원하고 맛있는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쫄깃한 찹쌀떡 100모찌, 부드러운 찹쌀 모찌 100알을 23,200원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즐기는 떡의 풍미, 지금 바로 제품.